안녕하세요. 빚값메튜브의 빚값입니다. 2021년 3월 25일부터 4월 22일까지 예티 핑크빈 월드가 오픈되죠. 특별한 컨셉의 캐릭터 핑크빈이나 예티를 키워볼 수 있고 각종 유용한 아이템들부터 귀여운 코드 아이템, 그리고 핑크빈이나 예티를 키우는 최종 목표라고 할 수 있는 핑아이체 또는 예아이체를 획득할 수 있기 때문에 많은 메이플 유저분들이 핑크빈이나 예티를 키우려고 생각하고 있을 텐데요. 자, 아무래도 이벤트 서버이다 보니 제한된 환경을 제공하고 특히 예티의 경우 이번에 처음 선보이는 캐릭터다 보니 정보가 많이 부족하다고 볼 수 있죠. 그래서 오늘 빚값 메튜브에서는 우리 매청자들의 소중한 시간을 위해 미리 예티 스킬에 대한 간단한 설명을 드리고 효율적으로 예티를 키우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예티는 이런 이런 스킬을 쓰면 되고 저런 저런 버프를 쓰면 된다. 자, 레벨업을 진행하면서 효율적으로 퀘스트를 클리어하고 아이템들을 강화하는 시기 등 전반적으로 예티를 키우기 위한 빌드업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 거예요. 자, 그럼 오늘의 빚값 메튜브 예티를 육성하기 전 참고하면 좋은 효율적으로 예티 키우는 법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먼저 예티는 어떤 스킬들을 쓰는지 살펴볼까요? 예티 스킬들은 공격기, 특수기, 이동기, 버프기 4가지로 분류할 수 있으며 공격기는 기본 평타와 예티 똑똑하다 종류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기본 평타인 예티 주어는 총 3타로 구성되어 있으며 아이스크림, 피자, 스테이크 순서대로 나가요. 이동을 하면서 끊어칠 수도 있으며 200레벨까지 사용되고 가장 기본이 되는 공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예티 똑똑하다 종류의 스킬들은 총 4가지이며 독서의 경우 X축 공격에 특화, 폭탄 해제의 경우 Y축 공격에 특화, 과학 실험의 경우 주위 몬스터 범위 공격, 바이올린의 경우 광역기라고 볼 수 있어요. 해당 스킬 4개 모두 공격 간적 하나당 분노 3을 획득할 수 있는데 이 분노 300을 모두 채우게 되면 예티의 특수기인 예티 화난다를 통해 분노 상태에 돌입할 수 있습니다. 분노 상태는 쉽게 말해 아란의 아드레날린 상태와 유사하다고 볼 수 있는데 분노 상태 지속 동안 공격력이 증가하고 기본 예티조 스킬이 예티 스매시로 변경되어 더 넓은 범위를 강하게 공격할 수 있어요. 또 분노 상태에서 1회에 한해 분노의 포효를 사용할 수 있는데 광역기 겸 무적기로 활용 가능합니다. 분노 상태를 통해 사냥을 가속화하거나 보스를 잡는 데 활용하시면 돼요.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내가 만든 눈사람의 경우 설치기이며 사냥하는 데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유틸기로는 이동기 두 가지가 있으며 예티 가볍다의 경우 스킬 또는 윗방향 점프로 사용 가능하고 발판이 있는 곳까지 위점이 가능해요. 발판이 높게 있어도 그 발판 가까이 이동 가능해서 이동 한계치가 높은 편이에요. 자, 내가 만든 부스터의 경우 예티 가볍다보다 한계치는 짧지만 일정 범위 이상 그리고 대각선 이동까지 가능하므로 사냥에 많이 활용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특히 분노 상태에서는 더 빠른 이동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 활용도가 더 높다고 볼 수 있어요. 다음 마지막 버프기로 4가지 스킬이 있습니다. 내 친구 페페의 경우 주위에 페페를 소환해 같이 공격하는데 고형의 환영 분신부와 유사하다고 볼 수 있겠네요. 또한 경험치 50%를 증가시켜주는 홀리 심볼 효과도 있습니다. 원활한 사냥과 경험치 획득을 위해 필수적으로 유지해 주셔야 해요.
다음 예티 요리사는 파티 전체의 공격력을 15% 증가시켜줄 뿐만 아니라 파티 경험치 30%를 증가시켜주기 때문에 파티 사냥이나 보스에서 시너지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다음 엘나스의 용사는 메이플 용사와 마찬가지로 능력치의 일정량을 상승시켜줍니다. 다음 예티 맵다는 고추를 먹고 30초 동안 분노를 추가 획득할 수 있어요. 해당 버프를 쓰고 똑똑해요 스킬들을 쓰면 분노를 더 빨리 채울 수가 있습니다. 해당 4가지 버프 스킬 모두 180초 쿨 타임이 존재하기 때문에 펫 스킬에 등록할 수 없고 매크로에 등록할 수 없으므로 직접 스킬을 사용해줘야 돼요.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효율적인 예티 빌드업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자, 먼저 예티를 생성하면 기나긴 도입부가 나옵니다. 직접 보셔도 괜찮지만 스킵이 안되기 때문에 초반 도입부에 잠시 후가 나온다면 스페이스바를 한번 눌러주시고 4분 4초 동안 자리를 비우셔도 괜찮습니다. 자, 화장실을 미리 다녀오셔도 좋고 지금 보고 계신 영상을 통해 다시 계획을 재정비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네요. 자, 우선 제일 먼저 별 모양을 누르고 step up 이벤트를 시작해야 합니다. 자, 그러면 시작과 동시에 각종 지원 아이템들을 받아요. 자, 받은 펫과 물약을 장착해주시고 스탯을 찍은 후 빠르게 20레벨까지 육성해줍니다. 자, 골드비치나 골렘의 사원 또는 퀘스트를 이용해도 괜찮아요. 자, 20레벨을 달성하셨다면 택시를 이용해 엘리니아로 이동하고 최하단 남쪽 깊어지는 숲으로 이동하여 엘로딘 깊어지는 숲 1까지 걸어가줍니다. 자, 해당 맵에서는 30레벨까지 빠르게 육성해주시면 돼요. 자, 테마 던전으로 개인 몬스터 적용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많이 몰려도 빠르게 레벨업을 할 수 있습니다. 30레벨을 달성하고 나면 30레벨 상자를 통해 무기와 방어구를 업그레이드 해줍니다. 70% 작을 해주는 게 기대 효율이 가장 높아요. 그 다음 step up 1단계를 클리어 후 빠르게 콤보 킬 300을 채우고 2단계까지 클리어해줍니다. step up 2단계 보상으로 world map teleport를 주기 때문에 최대한 빨리 받는 게 좋아요. 30레벨부터는 분노 상태도 활용해 엘로딘에서 빠르게 육성해주시면 됩니다. 42레벨 이후로는 페리온의 제1군영을 이용하거나 46레벨 이후 슬리피우드의 조용한 습지를 이용하시면 되는데, 워낙 인기 있는 사냥터니 빈자리를 잘 노리시거나 대체로 와일드보어나 스티지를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 45레벨부터는 경험치를 올려주는 버프 스킬 내 친구 페페를 사용할 수 있으니 꼭 사용해주시고요. 다음 50레벨을 달성하고 step up 3단계를 클리어한 후 999마리를 잡고 4단계까지 클리어해줍니다. 보상으로 받은 가가조아는 이후 블랙 세트를 세팅하고 유니크 파프니르 무기를 작하는데 사용할 거예요. 마찬가지로 계속 군영이나 슬리피우드 사냥을 통해 70레벨까지 육성해줍니다. 60레벨부터는 경험치를 증가시켜주는 버프 스킬 예티 요리사를 사용해주는 것 잊지 마세요. 다음 70레벨을 찍고 step up 5단계를 클리어한 후 사해지대나 잠자는 사막으로 이동해서 계속 사냥을 해줍니다. 자, 이때 룬도 활용해서 사냥을 하며 룬 2회 발동 후 6단계까지 클리어해주시면 돼요. 자, 보상으로 블랙 세트를 받을 수 있는데 받자마자 바로 사용하시고 착감이 붙어있는지 확인해보세요. 자, 착감이 붙어있다면 100레벨이 되기 전 미리 착용할 수 있어 훨씬 수월해집니다. 자, 이후 경험치가 잘 오르지 않는다면 C2, C3 관계자 외 출입금지에서 사냥을 하셔도 좋아요. 100레벨까지 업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100레벨 달성 후 블랙셋을 세팅해줍니다.
자, 마찬가지로 70% 작을 해주는 게 좋으며 수상한 큐브를 구매한 뒤 무기는 공 6%, 방어구는 힘 6%에서 9% 정도로 세팅해주시면 돼요. 블랙 방어구는 200레벨까지 계속 쓰게 됩니다. 세팅이 완료되면 빠른 이동에서 차원의 거울을 통해 프렌즈 스토리까지 뚫어 놓으시면 헤네시스로 바로 이동이 가능해 여섯 갈래 길을 통한 빠른 대륙 이동이 가능해집니다. 자, 선행캐 스토리를 보는데 약 4분 정도 걸려요. 자, 그리고 리플에서 하프나 켄타로스를 잡고 빠르게 105레벨을 찍은 뒤 몬스터파크를 이용해줍니다. 자, 몬스터파크 두 판을 하고 나면 step up 8단계가 클리어되면서 보스 장신구 박스를 받을 수 있어요. 업그레이드와 스타포스를 진행하고 슬라임 메쇼샵에서 에픽 잠재 능력 주문서 4장을 구매한 뒤 수상한 큐브를 통해 6%에서 9% 옵션을 뽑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스타포스까지 완료되면 이제 충분히 강해졌으니 스타포스 필드를 이용할 수 있어요. 자, 루디브리엄에서 파이렛이나 타나토스를 잡다가 폐광에서 주니어 불독을 잡고 설치기인 눈사람까지 활용해 140레벨 이상 달성해주시면 됩니다. 자, 폐광의 자리가 없을 수 있기 때문에 루디브리엄 지역을 계속 이용해 140레벨을 달성해도 괜찮아요. 140레벨 이상부터 장갑과 신발을 마저 세팅해주시고 커닝시티 지하철로 이동해 커닝타워까지 걸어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2층 카페 4를 이용하면 좋겠지만 자리가 없다면 3층이나 4층에서 사냥을 하셔도 괜찮아요. 자, 지금부터는 파티 사냥을 하는 것도 크게 도움이 됩니다. 자, 140레벨부터 강력기, 바이올린까지 사용할 수 있으니 사냥이 조금 더 수월해져요. 자, 그 다음 150레벨까지 육성 후 step up 9단계를 클리어하고 최대한 빨리 엘리트 몬스터 5마리를 처치한 뒤 step up 10단계 보상을 획득하는 게 좋아요. 유니크 파프니르 무기이기 때문에 업그레이드와 스타포스를 통해 사냥이 훨씬 수월해집니다. 자, 또 11단계가 스타포스 50 맞추기라 연달아 클리어되기 때문에 블랙 큐브 100개를 수령하고 옵션까지 맞춰주시면 금상첨화겠죠. 자, 그렇게 되면 12단계, 13단계 step up 미션만 남는데 step up 12단계 미션이 카오스 혼테일을 처치하는 것이므로 지금 당장 파티로 간다한들 조금 힘들어요. 자, 200레벨을 달성하고 카오스 혼테일을 클리어 후 13단계까지 같이 클리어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계속해서 165레벨 이상부터는 커닝타워에서 계속 사냥을 하거나 크리티아스 지역으로 이동해 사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구방위본부에서도 사냥이 가능하지만 스타포스 수치를 맞추기에 힘들므로 파티 사냥이 아니라면 그냥 크리티아스를 이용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그 다음 180레벨부터는 크리티아스 또는 항운의 페리온을 이용하고 200레벨까지 기계무덤이나 세계수 줄기에서 파티 사냥을 하는 것도 괜찮습니다. 자, 이렇게 200레벨을 달성하고 카오스 혼테일을 처치한 뒤 보상을 받으시면 예티 육성 최종 목표까지 달성하실 수 있습니다. 자, 카오스 혼테일의 경우 200레벨 달성 후 솔플로도 깰 수 있지만 빠른 클리어를 위해서 파티로 깨시는 걸 추천드려봅니다. 자, 이외에 몬스터 펀치킹 300점까지 달성하면 예티 크레용 데미지 스킨을 획득할 수 있는데 200레벨 기준으로 300점까지는 굉장히 어려운 편이며 스공 5만 정도만 돼도 데미지 스킨 획득까지는 문제가 없을 거예요. 자, 이렇게 하면 길었던 예티 일정이 끝이 납니다. step up 미션 모두 클리어해주고 본캐로 각종 보상 아이템들을 획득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핑크빈 이벤트는 4월 22일까지 진행되며 보상은 5월 5일까지 수령할 수 있습니다. 예티로 step up 모두 클리어 시 예아이체, 핑크빈으로 step up 모두 클리어 시 핑아이체를 획득하실 수 있으며 두 개 다 모두 획득하려면 예티 핑크빈을 모두 육성하셔야겠네요. 자, 그러면 즐겁게 핑크빈과 예티를 키우시고 각종 아이템들부터 칭호까지 다양한 아이템들을 획득해보세요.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바이바이.